대부분이 어느 정도 헬스를 하다 보면 정체기가 온다. 계속 헤매는데 방법을 바꿔봐도 변화가 없어서 시간을 날린 기분이었다. 이번 한 달을 통해 느낀 것이 강해지는데 정말 가장 중요한 것은 자세와 훈련의 강도 설정, 점진적 과부하인 것 같다. 이 트라이앵글을 그걸 누가 모르고 넌 그걸 이제 깨달았냐고 라고 할 수도 있는데 자신에게 맞는 정확한 강도 설정, 주마다 실패하지 않는 높아지는 증량, 존나 어렵다. 이제야 겨우 조금 나에게 맞는 강도 설정 방법을 꼴랑 하나 찾았다. 나는 주업밥이지만 이걸 공유하고 싶었다. 동기부여가 되거나 참고라도 되면 좋겠다. 확실한 것은 정체기를 뚫고 난 저번 달보다 조금 더 강해졌다. 한 달 전, 그전에는 쉽게 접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 가장 유명한 5 곱하기 5 프로그램, 앤선즈 프로그램, 거인화 프로그램 같이 기타 유로 프로그램도 사서 돌려봤다. 근데 다 하나같이 좀 아쉬운 게 진짜 재미없다. 좀 아쉽다. 이번에는 내 입맛대로 바꾸고 추가해서 만든 프로그램. 2분할로 월 벤치 보조 중량 딥스, 화 스쿼트, 수 벤치 컨디션 따라 가볍게 중량 딥스, 목 데드, 금 벤치 컨디션 따라 가볍게 중량 딥스. 나머지는 보디빌딩으로 알아서. 강도는 85%에서 90% 사이로 2개에서 4개 top 세트, top off 세트로 60에서 70% 최대 개수를 털었다. 주마다 5kg씩 증량하는 미친 짓을 했다. 훈련 당시 벤치 1RM 120kg, 1주차 때는 100kg로 했고 2주차 땐 105, 3주차 땐 110, 4주차 땐 115를 했다. 115가 무난하게 되어야 하는데 막히는 거 느끼고 벤치는 잘못 설정했다는 걸 느꼈다. 다음은 스쿼트. 스쿼트 1RM 155. 스쿼트의 경우 무게 설정을 더럽게 무겁게 했다. 1주차 때 140, 2주차 145, 3주차 150, 4주차 155로 4주차 때 155로 두 방을 했다. 그래도 원래 PR 155 두 방 되는 걸로 160은 치겠다고 생각했다. 다음은 데드리프트 1RM 170, 1주차 때 145, 2주차 150, 3주차 155, 4주차 160으로 4주 때까지 정말 일정하게 세 방씩 칠 수 있어서 무난하게 최소 180은 치겠다고 생각하는 안일함이 있었다. 대망의 5주차 시브레. 월요일 상쾌한 아침으로 오전에 갔는데 100부터 뭔가 싸한 느낌을 받고 125를 도전했다가 개같이 멸망했다. 다음날 화요일, 실패 이후 너무 불안해서 아침부터 카페인 200mg 에너지 음료를 빨고 왔다. 불안해서 PR로 도전한 160을 뽑고 못 들까봐 1분 넘게 쫄아서 서 있었다. 실제로 한 거보다 뽑고 서 있는 게 더 힘들었다. 쫄아서 그렇지 할만하다 생각해서 그냥 깔린다는 마인드로 170을 꼭 냅다 갈겼다. 체감상으로는 바로 한 줄 알았는데 쫄아가지고 복압 좀 오래 잡았네.
목요일 레알 마지막 데드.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망상에 빠져 있었다. 루틴 중 가장 깔끔하게 증량하고 스쿼트가 15 증량해서 데드도 하체니까 15에서 20은 증량될 것 같다는 근자감에 친구까지 불러서 같이 했다. 자랑하려. 근데 워밍으로 하는 160부터 뭔가 잘못됐다는 것을 느꼈다. 저번 주보다 무겁게 느껴지는 무게 180을 하는데 와, 이제서야 찾는 이유 아침 공복으로 왔다는 사실. 피똥 싸게 드는데 3cm 튀고 힘이 풀렸다. 못해도 180은 들 것 같았는데 멘탈이 나갔다. 이 새끼 확대까지 하네. 이대로 끝낼 거였으면 영상 만들지도 않았어. 밥 먹고 소화시키자마자 다시 와서 도전. 계속 생각나서 다른 게 안 잡히니까 카페인 알약까지 때려먹고 오늘 400ml 카페인을 먹었다. 개쩔면서 드는 180 꽂아놓고 20분은 뜸들였다. 큐잉이고 나발이고 걍 냈다. 다음날 오후에 다시 도전하는 벤치 125. 진짜 첫날부터 벤치 깔리고 마지막에 데드 깔리고 자존감 바닥을 찍었는데 오전과 오후 컨디션 차이를 깨닫고 개같이 부활했다. 야, 오후에 하니까 이것도 들리더라. 이렇게 세 가지 모두 성장하여 한 달 동안 30kg가 증량했다. 3대 475kg로 마무리. 다음 달은 역도식으로 짜보고 25kg 이상 증량하여 3대 500이 목표입니다. 앞으로의 영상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아래 댓글 링크로 한 달 동안 했던 프로그램도 보내드리니 기미상궁 좀 해주시고 피드백 후기 좀 주세요. 업그레이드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안녕.